아, 도시에서 시골까지 오니까 왜 이렇게 힘들어. 아, 사막을 지나, 물 건너, 아, 배 타고, 아, 진짜. 아, 예전 집, 아, 왜 이렇게 멀어. 아, 뭐지 말았어야 됐어. 어, 발석. 저긴가? 저 높이 집이 있는 것 같은데? 저긴가 보다. 빨리 가야겠다. 저 돌을 타고 가면 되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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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이, 이렇게.
사람이 보인다. 아니구나.
아야, 떨어진다. 아! 아이, 미치겠다. 아이, 여기가 맞나? 아, 아, 떨어질 뻔했다.
거긴 아무것도 아니야.
무슨 목소리가 나. 저기다.
간다, 간다.
야, 소라!
어딨지? 왜?
아, 띵동.
여기 문 열리는 거야.
아니야. 니 진짜 시골 사람 됐다.
나 원래 시골 사람이야. 나 근데 이 여자야.
아,
남자처럼 머리를 깎았을 뿐이야. 농구에.
야, 뒤돌아봐. 야, 머리 있잖아. 니 묶은 거잖아.
어.
머리 떴어.
네.
니 집 꽤 있다. 내 침대 준 거야?
샀어.
아, 힘들어. 쉴래.
아, 그래.
아,
온천 가서 좀 쉬어.
온천도 있어? 응.
좀 무서워.
난 도시에 대해 잘 모르는데. 아, 난 시골에 대해서 잘 모르는데.
떨어지지 마.
야, 이거 뭐야?
응. 떨어지지 마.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거 온천 가는 게. 이거 무섭지, 약간.
괜찮아, 난 달리고도 할 수 있어. 아! 또 도와줘.
알았어.
블럭 좀 던져줘.
알았어, 갈게.
도와줘!
Redstone 줄게, redstone. 봐봐, 봐봐.
어디가? <laughs> 죽었나?
Respawn 좀.
아니, 떨어진 거겠지? 떨어진 건데. 아, 집에서 텔레포트 했구나.
그런 거야.
너 죽을까봐.
근데, 응, 죽었어, 나는.
에?
원래 죽었었어. 날아서 가야 될 것 같다. 근데 어떡하지?
이렇게.
잠시만요.
아, 잠시만요, 라니.
나는 게, 아, 있구나. 내가 간다.
아, 그 redstone 괜히 꺼냈네.
아니, 그게 아니라.
줘? 아, 없어도 돼.
아니야, 아니야.
그럼 버리지 뭐.
어휴, 어휴, 달리면 안 되겠어, 다음부터.
호이자. 이제 날개는 끄기.
야, 이제 떨어져도 되지.
왜?
바로 앞이니까.
응, 떨어져도 되긴 해.
아, 여기가 그 온천인가? 야, 근데 온천이 너무 무섭다.
아이.
온천 무섭다.
<laughs> 굉장히.
너가 들어가봐.
나 뭐.
아. <clears throat> 살짝.
아, 불이 개주거든.
야, 나 예전에 그거 생각난다.
응. 뭐.
너랑 나랑 콘텐츠 만들려고 했는데, 그 유리를 잘못하고 깨가지고 불이 다 식힌 거.
음. 아, 맞아. 그거 생각난다.
옛날 생각난다.
아, 따뜻해.
근데 이제는 된다.
응.
근데 원래는 용암 넣는 건데.
아니, 불 넣어도 돼.
용암이 더 뜨겁긴 해.
응. 불 넣어서.
오래 참기 대결. 야, 우리 오래 참기 대결 할래?
그래.
하나,
둘, 셋.
셋!
그냥?
이제 어떻게 말을 해? 나도 안 해?
<laughs>
떠나. 고마워?
아, 어, 고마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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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laughs> 고마워. 고마워.
<laughs> 망했다. 죽을 것 같아, 우리. 죽을 예정. 고마워. 때려줄게.
니 근데 이렇게 보니까 네 얼굴 성형 안 해.
어, 성형 안 해.
성형한다고 했잖아, 너.
아, 너 성형했지?
어?
어.
때려줘.
음.
앞으로 간 거야, 나 거야.
음.
아, 나 졌어, 졌어, 졌어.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laughs>
어우, 뜨거워, 뜨거워.
어, 우리 오늘 어디 갈래?
나 이거 어떻게 알았지?
어디 가자, 오늘.
어디?
어, 저기 호박 캐러 가자.
호박?
응.
호박 귀신 있는 거 아니고?
없어.
진짜 여긴 나 책에서 봤는데, 시골에는 귀신이 많다 했는데.
응. 아, 뻥이야, 그거. 나 미신이야, 미신.
나 떨어질 뻔했어.
뛰지 말고.
2인칭으로 하면 될 거야.
뛰지 말자. 자.
2인칭, 되구나.
잠깐만.
뭐가 잠깐만이야. 그냥 가면 되지.
맛있는.
맛있는 거?
귀가 솔깃.
음식 좀 준비해 갈게. 자, 우리 집에서 맛있는 것 좀 먹을래?
야, 해가 진다. 집에 가야겠다.
그래, 우리 맛있는 거라도 먹자.
뭐?
힘내자.
어, 나도 주라.
<laughs> 알았어.
<laughs>
내가 맛있는 걸로 줄게.
아니, 그거 지금 달라고.
아니야. 맛있는 거 줄 거야. 음료수라도 줄게.
됐다.
그 땅땅땅.
글쎄요, 잘 모르겠네.
너는 모를 거야.
어, 떨어졌어.
밖에서
뭐라고? 지금 이 시간에?
놀아도 돼.
다시 집에 돌아갈 거야. 여긴 너무 이상해. 나 죽을 뻔했다고.
우리 집으로 와. 맛있는 거 많이 줄게.
나 죽을 뻔했다. 나 죽을 뻔했어. 나 죽을 뻔했어. 목숨 먹을 게 더 중요해. 목숨. 들키기 전에, 들키기 전에, 들키기 전에. 맞다. 방금 뒤돌을 때 발이 안 보였던 것 같은데.
어, 친구야! 갈게, 내가.
아, 귀신이다!
<laughs> 맛있는 거 준비했어.
아! 아! 날아오는 거 아니야?
빨리 갈게. 좀 더 빨리. <laughs> 좀 더 갈게. 같이 가.
아, 무서워요!
<laughs> 안녕, 그럼 맛있는 거 안 줘도 돼? 안녕.
방금 무서웠어. 내 앞에 있었어! 아, 개 무서워! 아, 나 진짜로 무서워! 아, 나 진짜로 무서워!
<laughs>
아!
죽었거든. 아, 맛있는 거 안 줘야 되겠다.
어떻게 내 앞까지 왔지?
메론 음료수는 있는데.
어떻게 내 앞까지 왔지?
네가 헛것을 본 것뿐이야. 네가 헛것을 보았어.
어, 아까 진짜 쫓아온 것 같았는데. 어? 소라, 이곳에 잠들다? 뭐야? 어, 진짜야!
네가
수락에서. 어?
결국 봐버렸구나.
아!